안녕하세요. 오늘 12월 20일 대규모 패치 노트가 드디어 나왔습니다. 패치 이전이시라면은 어떻게 해야 하는지, 그 다음에 패치 이후에 어떻게 바뀌는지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첫 번째, 신규 보스, 신규 지역 이벤트의 등장입니다. 신규 보스 같은 경우에는 지금 실레우스 2층까지 뚫려 있는데 3층, 4층이 개방이 되고 이제 코넬루스가 나오게 되고요. 그리고 마력의 황무지 필드보스 감시자 말라카까지 등장을 합니다. 그리고 기존에 이 신규 지역 이벤트 같은 경우에는 맨 위에 있던 신규 이벤트는 거의 분쟁이었는데, 이 부분이 보시면은 거의 이제 절반 이상이 이제 평화 모드로 진행이 되게 됩니다. 자, 두 번째, 영등급 장비 제작의 추가입니다. 이 필드보스 같은 경우에는 기존에 참여 보상이 없어가지고 참여를 해도 뭐가 없는 경우가 많았었는데, 이번에 정벌 참여 보상과 탁본지 제작 재료를 줘가지고 이제 이 부분 해소를 시켜줬고요. 그 다음에 50레벨 협력 던전의 경우에는 이게 운에 따라서 정말 운이 나쁜 경우에는 본인의 무기를 못 맞추는 경우가 많았는데, 이 부분을 해소하고 또한 이 보스를 처치 후에 보상 상자를 통해서 확정적으로 이 차원의 결정을 획득할 수가 있겠습니다. 그래서 현재 반지를 한 짝을 못 맞추신 분들은 여기서 반지 한 짝을 가져가기 때문에 이 부분 참고하셔가지고 반지를 맞추시면 되겠습니다. 세 번째, 의뢰와 양피지입니다. 이 의뢰 같은 경우가 기존에 15회에서 10회로 변경되면서 시간이 많이 줄었어요. 그리고 의뢰 보상을 상향 조정했기 때문에 지금 만약에 패치 이전에 이거를 보고 계신 분들은 절대 의뢰를 먼저 깨시면 안 되겠습니다. 자, 그리고 중요한 부분, 양피지의 경우가 기존에 이걸 스킬을 올리시는 분들은 마린드만 있으면은 스킬 북을 계속 맞출 수 있던 부분을 삭제를 시켰고, 스킬 북을 용해하는 게 의미가 없기 때문에 이 패치 이후에 마린드 가격이 떨어질 겁니다. 그래서 패치 이전이시라면은 스킬 북을 분해하실 분들은 지금 분해하시는 게 좋고, 마린드를 많이 가지고 계신 분들은 지금 마린드를 파시는 게 좋지 않을까. 이 패치 이후에는 한 개를 분해하더라도 한 개밖에 못 만들기 때문에 분해하실 분들은 분해하시고, 마린드 파실 분들은 지금 파시는 게 좋겠습니다. 자, 그리고 네 번째, 파티 던전 난이도 하향, 그리고 파티 던전 무한 파밍 방지입니다. 기존에 몬스터로 변신해가지고 위장 변신을 해서 몬스터를 지나가는 경우, 이런 부분을 이제 고칠 거고요. 이 전체적으로 심연이나 사원, 지하동굴, 황무지 전부 다 난이도가 하향이 됐고요. 기존의 파면의 지하동굴 클리어 같은 경우에는 보통 인원을 나눠서 언덕 위에 먼저 대기를 하다가 보석개미를 잡고 보스를 잡는 방향으로 진행을 했었는데, 이번에 패치된 내용은 이 수정기둥 색깔에 맞는 보석개미를 잡고 올라가서 잡을 수 있도록 유도를 했습니다.
그리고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은 이제는 보스를 잡으면은 확률적으로 파울라의 차원 상자가 나와서 이 차원 상자 사용 시에는 아래 아이템 중에서 하나를 먹을 수 있기 때문에 지금 레이드를 도시는 것보다 패치 이전이시라면은 차원의 증표 차원을 아껴두시라는 거. 자, 그리고 기존에 뭐 30던전이나 50던전을 돌아서 뭐 1시간에 50만 60만 루센트 플러스 알파로 해서 보석을 먹던 거를 이 부분을 막으면서 무한 파밍을 방지했습니다. 자, 그 다음으로 중요한 클래스 케어인데요. 이 클래스 케어 이번에 방향성 같은 경우에는 너프가 되겠습니다. 첫 번째 장검부터 보면은 현재 적용되지 않던 현상들을 내일 패치 이후에 이제 적용을 시킬 거고요. 이 도발의 포효 같은 경우에는 최대 인원이 무제한이었습니다. 근데 이거를 6인으로 변경하면서 좀 많이 너프를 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, 이 장궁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로 이 회심의 저격을 캐스팅 중 점프로 취소할 수 있도록 수정을 했지만은 이거를 무제한에서 최대 2회로 변경했기 때문에 장궁도 마찬가지로 너프로 생각하시면 되겠고, 이 지팡이 얼음창 같은 경우에는 버프지만은 이게 현재 지금 사용하지 않는 스킬인데 앞으로 사용을 하라고 이렇게 버프를 시켜준 것 같아요. 자, 그리고 폭염의 파장을 보시면은 지금 마지막 데미지가 너프가 됐는데 이게 1중첩당 데미지이기 때문에 10중첩 기준으로 20% 곱하기 10 하면은 200% 정도까지 데미지 200%가 너프됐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자, 그리고 아래쪽에 만화증폭술 같은 경우에는 버프를 시켰고요. 자, 그리고 지팡이 같은 경우에는 변경 전에는 이제 데미지에 따른 보호막이었는데 이번에는 1중첩당으로 바뀌었습니다. 그래서 이 절망의 손길 중첩이 쌓기 어려운 만큼 쿨을 좀 빨리 돌려가지고 보호막을 생성하는 게 아마 힐러분들이 이제 고생을 하지 않을까. 자, 그리고 저주 폭발 영웅의 특화 효과가 변경이 되었는데 이게 변경 전에는 전체 피해의 80%만큼 추가 피해였습니다. 근데 이게 중첩당 추가 피해가 됨으로써 조금 너프가 되었지 않나 해서 전체적으로 전부 다 하향 조정이 되었다는 것을 알 수가 있겠습니다. 자, 그리고 마지막으로 무기 케어입니다. 제가 보시면 아래쪽에 밸런스를 수정했는데 대부분이 현재 가지고 있지 않는 템, 못 얻는 템들이고요. 뭐 지금 아래 보시면은 활과 도발검, 그 다음에 보시면은 참수도 정도가 있는데 참수도 정도가 크게 바뀌었습니다. 이게 거의 극상향이지 않나. 근거리 공격 막기 시에 공격자에게 3초면은 시전자도 알기 때문에 뭐 넘어뜨리기나 다른 스킬을 사용할 수가 있기 때문에 상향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. 제가 말씀드린 부분을 제외하고도 뭐 전투 UI, 뭐 콘텐츠, 그리고 뭐 탐사 난이도, 뭐 많은 부분이 패치가 이루어졌는데요. 제가 말씀드린 부분은 여러분들이 꼭 알고 계셔야 하는 사항이므로 제가 바로 영상으로 남겼습니다. 영상 도움 되셨으면 구독, 알림 설정 감사합니다.